아이 키우시는 분들은 에이디에이치디라는 병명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나와 관련 있는 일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죠. 그러면서도 혹시 우리 아이가 또는 우리 손주가 과잉 행동을 보일 땐 조금 걱정이 되는 것도 사실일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잘못 알고 있는 에이디에이치디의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그 궁금증 풀어주시기 위해서 명지병원 정신건강의학과 홍민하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정신건강의학과 교수님 모신 건 첫 시간이죠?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릴게요. 우선 저희 오늘의 주제가 에이디에이치디잖아요. 가장 기본적인 질문부터 제가 좀 드려볼게요. 어떤 질환인가요?
ADHD, 아, 앞에서 설명 잘해주셨는데요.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라고 불리고, 그 영어로는 Attention Deficit Hyperactivity Disorder, 그래서 약자를 따서 에이디에이치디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소아정신과 의사들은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 그냥 쉽게 에이디에이치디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고 요즘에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어린 아동들에게서 이렇게 주변을 좀 신기해하고 보통 아이들이 이렇게 좀 산만한 건 사실은 정상인데요. 이게 발달 단계에 따라서 어, 그게 허용이 되는 연령대가 있고 그게 좀 지나치다 생각이 되는 연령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다양한 특성들 발달을 하면서 이런 증상들이 어떻게 나타내는지를 좀 잘 알아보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이 아이의 행동이 과하더라도 이것이 에이디에이치디인지 아닌지는 잘 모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 에이디에이치디가 주는 증상 같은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아, 에이디에이치디는 보통 세 가지 증상을 핵심 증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가 어, 과잉행동, 그리고 주의력 결핍, 그리고 충동성인데요. 과잉행동이라고 하면 잘 아실 거예요. 이렇게 얌전히 있지 못하고 돌아다닌다든가 자기 이야기만 한다든가 어, 부산하게 뭐 남의 거에 관심을 좀 많이 갖고 손발을 가만히 두지 못하고 이런 것들이 과잉행동에 해당이 되고, 부주의한 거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지 않고 어, 뭐 물건들을 잘 잊어버리거나 잃어버리거나, 그리고 그 산만해서 요 일을 끝까지 잘 유지를 해서 마무리를 짓지를 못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부주의한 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충동성을 세, 바, 세 번째를 충동성을 잡고 있는데요. 충동성이라는 거는 어, 이렇게 규칙을 좀 잘 지키지 못하고 남의 말을 좀 참견을 하고 규율을 좀 잘 지키지 못하고 어긴다거나 이런 증상들이 되죠. 그래서 이런 아이들이 어, 적응하는 거라든가 생활하는 데 있어서 또래들하고 어울리는 데 있어서도 자꾸 문제가 되다 보니까 따돌림의 대상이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사실 이 ADHD는 진단도 쉽지 않을 뿐더러 흔한 병은 아니라고 들었거든요. 예, 이 ADHD를 앓고 있는 아이들이 실제로도 굉장히 많이 있는 편인가요?
아, ADHD 그 보통 한 오 퍼센트 정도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미국에서는 오 퍼센트에서 한 구 퍼센트, 뭐 많게는 한 구 퍼센트 정도 이야기를 하고 우리나라에서도 비-, 보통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한 학급에 한 한 명 내지 두 명은 ADHD를 앓고 있다는 말인데요. 어, 보통 소아정신과를 찾는 아이들이라든가 어, 뭐 소아정신과 관련 정신보건 서비스를 찾는 아이들의 보통 삼분의 일에서 절반 정도는 ADHD를 갖고 있습니다.
어.
네, ADHD 유병률은 보통 오 퍼센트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렇다면 치료를 받는 건 한 얼마 정도 되겠느냐, 얼마 정도 될 것 같으세요?
네. 치료를 받는 거는요?
네.
글쎄 한 그 발생하는 친구들의 그래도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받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렇죠. 그 정도가 좀 돼야지 정상일 것 같은데요. 그 우리나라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자료, 그리고 다른 자료들을 좀 통해서 바-, 본 결과로는 진단받은 아이들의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언론에서는 어, 굉장히 좀 과잉 치료되고 있는 게 아니냐, ADHD를 너무 약물 치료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하는데요.
어.
실질적으로 그 수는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의 아이들이 아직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 생각보다는 굉장히 발생하는 그 아이들의 빈도수가 굉장히 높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이 학령기 아이들에게서 발생된 질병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발생 연령대, 자주 발생하는 발생 연령대가 좀 있나요?
아, 보통 이렇게 학교 가기 전에도 ADHD 아, 앞서 말씀드린 뭐 부주의함이라든가 과잉행동, 특히 뭐 과잉행동들이 또래, 그 학령 전개는 많이 나타나는데요. 충동성이라든가 이런 증상들이 있어서 발견이 일찍 되는 아이들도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요게, 어, 청소년기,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잘 밝혀지지 않다가 뒤늦게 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보통 한 초등학교 입학할 무렵 정도에서 많이 병원을 찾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보통 이렇게 그 어렸을 때는 이런 본인들의 요구, 그러니까 해야 할 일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잘 드러나지가 않게 되고, 커가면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적어지고 자기가 해야 할 일들이 좀 많아지면서 이 발견이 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심장 문제가 있어도 심전도에서 일상생활하는 데는 잘 드러나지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런데 뭐 운동을 하게 된다든가 산에 가게 되는 경우에는 어, 심전도에 이상이 생기게 되죠. ADHD도 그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보다는 중학교가 내가 해야 할 일들이라던가 좀 더 도움이 필요하지 않는, 않고 스스로 해내야 되는 일들이 많을 때, 어, 그걸 좀 어려워하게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좀 도움을 요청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렇군요.
이 제가 듣기로는 이 실행기능이라는 게 있다라고 들었어요. 근데 이 실행기능, 어떤 걸 실행기능이라고 하나요?
어, 실행 기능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뇌의 이런 인지 기능들을 잘 조화롭게 활동하, 어, 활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 지휘자 같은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씨이오 우리 많이 쓰잖아요.
네.
거기서 E가 executive라는 건데요. 그게 실행이라는 뜻이에요. 실행 기능이라는 건데 뭐냐 하면 보통 한 열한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어, 그게 조절이 잘 되지 않으면 어, 참을성이 없어지고 인내심이 부족하고 뭐 좀 성격이 급해지고 감정 조절을 잘 못하기 때문에 짜증내거나 울게 되고, 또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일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막상 해야 하고 끝까지 마무리 지어야 될 일들을 잘 마무리를 못하고, 그리고 또 처-, 책상 정리가 잘 되지 않고, 어, 일정, 방 정리를 잘 못하는 아이들, 그리고 제한된 시간 안에 과제를 끝내고 다른 일을 해야 되는데 계속 이게 밀려서 뒤로 끝나지를 못하고 결국 과제는 못하는 경우들이 좀 생기고요.
네. 어.
그리고 과제를 좀 시작을 해야 되겠다 이런 동기가 잘 생기지 않기 때문에 딴청을 피우고 자기가 해야 될 일보다는 다른 일들에 좀 신경을 많이 쓰고 간섭을 많이 하고 참여를 많이 하고 이런 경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행 기능이 미숙한 경우에는요, 아까 거기 나와 있는 거에 인지적 융통성이 좀 떨어지는 경우들이 많아서 자기 생각을 좀 바꿔야 되는 경우에도 곧이곧대로 그 생각을 교정하지 못하고 그걸 끝까지 밀고 나가려고 하는 경우들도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다 실행 기능이고 실행 기능이 잘 작동하지 못하게 되는 게 ADHD의 대표적인 좀 문제 증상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이 지금까지 해주신 말씀들 ADHD를 조금 정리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어, 에이디에이치디는요, 그 정상적인 발달 수준, 그러니까 그 또래에서 있어야 되는 발달 수준에 적절한 실행, 실행 기능이 잘 되지 않는 것, 그것으로 인해서, 어, 문제들이 계속 여-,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는 거를 에이디에이치디라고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또 이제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이 ADHD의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잘 알려진 오해 중에 한 가지가요. 이 아이가 집중도 잘하고 공부도 굉장히 잘해서 에이디에이치디와는 거리가 조금 멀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이러한 경우도 문제가 없는 건가요?
아, 그렇죠. 그런 부모들은, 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는데요. 어, 여기서 조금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주의력과 집중력인 것 같아요.
네.
집중력이라는 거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에 몰두를 해서 그거에 좀 시간을 쏟고 잘 유지를 하는 걸 집중력이라고 한다면요. 주의력은 자기가 해야 할 일, 해야 할 일에 그 집중력을 분배를 하고 그걸 잘 유지를 시켜서 끝까지 마무리 짓는 힘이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ADHD 아이들도 집중력은 좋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에이디에이치디라는 진단명 자체를 잘못 만들었다고 이야기들 많이 하거든요.
어, 정말요?
소아정신과 의사들은요.
예.
그 Attention deficit이 아니고 요게 엉뚱한 데 가 있는 거죠.
Deficit이 아니고.
네.
오.
그렇기 때문에 그 이렇게 주의력이라는 거는 내가 해야 할 일, 하기 싫은데도 좀 해야 할 일들이 있잖아요. 그 해야 할 일들을 잘 유지를 시켜서 끝까지 밀고 나가는 힘인데 요게 ADHD 아이들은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ADHD 아이들은 어, 보통 자기 충, 어, 하고 싶은 생각이랑 해야 할 것들이 겹치게 되면 그 사이에서 충돌이 자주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일을 마무리, 끝까지 마무리 완수를 할 때 기복이 굉장히 크죠. 자기가 원하는 일이고 하고 싶어하는 일이면 잘 끝까지 마무리를 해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데 하기 싫은 일이거나 주의력만 필요한 경우라면 잘 하지를 않게, 되, 않게 되죠.
네.
그래서 끝 마무리가 잘 되지가 않고 결과가 좀 좋지 않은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음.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 초등학교 때는 크게 문제가 없다가 중고등학교가 돼서 나타나는 아이들이 있는데요.
네.
초등학교 때는 우리가 앞서 말씀드린 실행 기능을 조금만 활용을 해도 잘 버텨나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중고등학생들이 되면 이 실행 기능이 많이 써야 돼요. 도와줄 사람도 없고 주변에 선생님도 못 도와주고 부모님들도 못 도와주고 결국은 자기가 다 내 실행 기능 가지고 이걸 해내야 되기 때문에 어, 문제들이 좀 많이 발생을 하게 되죠.
예.
그리고 지능이 좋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 좋은 지능으로 어, 오랫동안 초등학교 때는 잘 적응을 해서 지내다가 중고등학교 때가 되어서 좀 문제들이 하나씩 둘씩 드러나게 되면서 병원을 방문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오, 그렇군요.
네.
예. 또 이 약물 치료에 대한 다양한 소문도 있더라고요. 꼭 해야 되는 거냐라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은데 약물 치료 꼭 해야 하는 건가요?
아, 그렇죠. 부모님들이 약물 치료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도 많이 하시고 이걸 정말 해야 되는 거냐 말아야 되는 거냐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저는 아, 약물 치료는 진짜 제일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ADHD로 진단이 된 게 확실하다면 약물 치료는 꼭 하셔야 됩니다.
오. 네. 어.
예, 그래서 그 ADHD 치료 방법에는 약물 치료 이외에도 부모 교육이라든가 양육기술 훈련, 뭐 사회성 훈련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요거는 필수적인 치료라기보다는요, 약물 치료의 지속 기간이라든가 어, 약물의 용량을 좀 줄여주는 역, 역할을 좀 할 뿐이지 제일 중요한 거는 약물 치료입니다. 그래서 그 외국 어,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호주, 영국, 캐나다 이런 데서 ADHD 치료 가이드라인이라는 걸 만들어 놨는데요.
네.
거기서도 약물 치료를 먼저 권고를 하고 있어요. 그 왜냐하면 효과 면에서도 월등하고 경제적인 면에서도 우수하고 그리고 굉장히 안전하기 때문에 ADHD 약물 치료를 우선적으로 권유를 하고 있죠.
오. 네. 예.
음, 그런데 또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 ADHD 약을 먹으면 기록에 남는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약을 먹었을 경우에 기록에 남으면 굉장히 약 먹는 것에 대해서 좀 소극적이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어떤가요?
아, 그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ADHD 기록. 아, 근데 이거 의무 기록이거든요.
네.
<laughs> 의무 기록이기 때문에 본인이 이거를 제시하지 않는 이상 이걸 다른 사람들이 볼 권리도 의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군대 문제 많이 이야기하시는데 군대 안 가기 정말 어려운 곳이에요.
네.
그래서 음, 군대를 안 갈 수 있는 게 정신과, 정신건강의학과 영역에서는 몇 가지 있는데 조현병, 양극성 장애, 우리가 소위 뭐 우-, 조울증이라고 이야기하는 양극성 장애, 그리고 치료가 되지 않는 우울증, 심한 우울증, 그리고, 어, 또 지적장애, 이런 것들이 좀 일부에서만 군이, 군 면제가 가능하고요. 어, 그 에이디에이치디로 해서 군대를 뺀다거나 이런 거는 어렵다고 보시면 되고, 어, 그리고 또 직장 문제 이야기 많이 하시는데요. ADHD 기록을 제시를 하는 것, 이것도 개인의, 개인이 결정하실 문제지 기업이, 회사가 그거를 알아낼 방법이 있다거나 이거를 찾아서 볼 수 있는 힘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보험 이야기를 간혹 또 하세요.
네.
그 에이디에이치디를 진단받기 전에 가입된 보험들은 대개는 크게 문제가 없고요.
네.
ADHD 진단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치료가 일정 기간 되고 나서 종결을 한 시점에서는 괜찮은 경우들이 많고, 그 상품마다 다르고 보험회사마다 약관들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좀 문의를 해보고 상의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 앞선 질문과 조금 비슷한데요. 약물 치료는 에이디에이치디의 최후의 치료법이다라고들 이제 얘기를 많이들 하신대요. 정말 그런가요?
어, 앞서 말씀드렸지만 ADHD 치료의 시작이거든요.
네.
시작이고 그렇다 해서 그게 끝은 아닙니다. 예, 에이디에이치디가 가장 심하다.
어.
어, 이걸 증상으로 단일 기준으로 해서 치료 방법을 이게 심하니까 요 치료를 하고 요게 좀 약하니까 이 치료를 해라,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임상적인 기준은 없어요. 그래서 A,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 미국, 영국, 호주, 캐나다 이런 데서 ADHD 치료 가이드라인에 아, 요, 이게 심하니까 약물 치료를 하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네.
그리고 기본 일단 치료 자체가 말씀드린 것처럼 효과, 경제성, 안정성 면에서 월등하기 때문에 약물 치료를 우선적으로 권유를 드리는 겁니다.
어. 예. 효과가 좋기 때문에 약물 치료를 권장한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예, 약물 치료에 이렇게 과다한 기대나 조금 우려 같은 것들은 어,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계속해서 어머님들이 이것도 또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요. 약물 치료가 성장에 방해가 된다라고들 알고 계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정말 그런가요?
예, 그 이게 약물 치료를 하다가 보면은요, 식사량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식욕이 좀 떨어지고 아이들이 잘 먹지 않기 때문에 아, 성장에 대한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
어. 네.
그건 사실이고, 보통 한 초기에 한 이, 삼 년 정도 아이들이 성장이 조금 느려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어.
최종 성인 키에 이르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는 걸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좀 회복이 되는 경우들이 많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성장 지연이 확실하게 확인이 된다면 뭐 방학이라든가 주말이라든가 약물 치료를 좀 쉴 수 있는 약물 휴일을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소아청소년 정신의학회에서는 일 년에 두 번 성장 체중과 키를 확인을 하도록 하고 있고, 그게 십 퍼센타일, 퍼센타일이라는 건 등수인데요.
어. 네.
요 올해 측정을 한 게 예를 들어서 오십 등 중간 정도였는데, 어, 좀 지나다 보니 이게 벌써 더 아래로 십 퍼센트 정도가 떨어졌다라고 하면 그때 이제 약물을 좀 쉬는 것도 권유를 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성장을 확인을 하고 본인의 성장 곡선에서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그게 확인이 되고, 어, 중단을 할지 유지를 할지는 의사랑 상의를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약물 치료와 이 성장과 어느 정도의 그 관련성은 있는 거네요?
어, 그렇죠. 그 먹지 않기 때문에 성장이 좀 지연은 될 수 있지만, 우리가 뭐, 그 성장이라는 건 완료가 되는 게 성인기잖아요. 근데 성인 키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고 쓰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네.
큰 우려를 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또 이 ADHD가 주로 어린이나 청소년기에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 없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예, 맞아요. ADHD가 옛날에는 어렸을 때만 반짝 나타나는 그런 상태? 증상이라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네.
이게 시간이 가면서 ADHD를 연구하시는 분들이 길게 장기적으로 연구를 쭉 하다가 보니까 이게 어렸을 때 있는 아이들이 청소년기, 성인기까지 지속이 되는 비율이 굉장히 높고, 어, 성인기까지도 증상이 남아있는 경우가, 어, 절반, 많게는 삼분의 이, 이 정도가 성인기까지 지속이 된다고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나이가 들어서도 ADHD 증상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잉행동, 그렇게 초등학교 갈 무렵 아이들이 막 돌아다니고 부산하게 이것저것 간섭하고 참여하고 막 이러는 것들은 많이 줄어드는데, 어, 부주의한 거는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좀 더 심해지고, 충동성이라는 거는 어렸을 때도 문제가 되지만 성인기에 조금이라도 증상이 있으면 다른 문제들을 초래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충동성이라는 건 뭐 쉽게 말하면 큰 결정들을 번복을 한다든가 직장 것도 좀 그만두게 되는 큰 마찰을 일으킨다든가 여러 가지 문제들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충동성이라는 것도 문제가 되고, 어, 부주의한 건 성인이 될수록 좀 더 심해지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성인기의 기능 손상, 어, 우리가 일상생활에 미치는 영향은 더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어르, 어른들 중에서도 ADHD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 아니면 주변에서 좀 보다가 어, 내가 좀 치료를 받아봐야 되지 않겠나 하고 병원을 찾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어, 그러면 실제로 발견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나요?
아, 그렇죠. 꽤 많, 많이 있고요. 그리고 치료를 하면서 본인 스스로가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서 성인들 같은 경우에는 치료가 잘 되면은 본인들이 스스로 찾아서 많이들 오세요.
어, 굉장히 좋은 현상 중에 하나네요.
그렇죠. 네.
예, 그렇군요. 그런데 또 부모가 양육을 잘못했다거나 교육 환경의 문제로 이 에이디에이치디가 발생한 건 아니냐라는 우려의 시선도 좀 있어요.
그렇죠.
어떤가요?
에이디에이치디가 그런데 그 뇌 영상 연구, 뇌의 기능적인 연구 이런 것들을 통해서 명확하게 기능 이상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육이라든가 이런 심리 사회적인 요인들을 교정을 해준다고 해서 ADHD 증상이 말끔히 사라지고 이런 걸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ADHD 치료에서 양육 훈련이라든가 양육 태도만을 개선을 하는 것만이 어, 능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병원에 방문해서 진료를 받는 것이 어, 근본적인 해결책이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근데 또 ADHD 환자가 뇌 발달이 조금 지연이 된다라는 시선도 있는데 정말 그런가요?
네, 그 제가 오늘 자료를 그 가져오지 못했는데요.
네.
ADHD 아이들을 뇌 영상을 쭉 찍어서 대뇌 피질이 얼마만큼 잘 아물어가고 있는가, 잘 두께가 잘 성장하고 있는가 이런 걸 측정을 해본 연구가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볼 때 ADHD 아이들의 전전두엽의 두께가 어, 일반 아이들보다 보통 한 이, 삼 년 정도가 좀 떨어져 있는 걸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전전두엽이라는 게 아까 말씀드린 실행 기능이거든요. 실행 기능을 잘 할 수 있는 기-, 능력이 한 이, 삼 년 정도 떨어지기 때문에 어, 초등학교 일 학년 교실에서 만난 요 ADHD 아이가 보이는 행동들은 마치 유치원에서 아이들이 보이는 행동들인 것처럼 보이거든요.
네. 네.
그러다가 보면 아유, 내 아이가 아유, 지금 또래들보다 조금 어리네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게 되고, 그래서 병원을 찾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결국 질문에서 이야기하시는 거는 뇌 성숙이 보통 일반 아이들에 비해서 한 이, 삼 년 정도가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 뇌 발달 정도를 보면은 이 아이가 에이디에이치디인지 아닌지를 알 수도 있는 건가요?
아, 그렇죠. 그래서 그 뇌 발달하는 거를 사진을 찍어달라라고 요청하는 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거는 이제 말 그대로 연구 목적으로 쓰는 거고요. 실제 임상, 임상에서는, 어, 그 사진을 일일이 다 찍어보지는 못하고요. 부모님들과의 면담, 환아를 좀 관찰을 하고, 어, 하, 그 학교 선생님들의 의견을 또 좀 들어보고, 학원을 다니면 또 학원 선생님들 의견도 굉장히 중요할 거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자료들을 좀 종합해서 전문가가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그럴 때 진단을 내릴 때는 가장 중요한 원칙이 한 번 보고 진단을 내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자료들을 최대한 얻을 수 있는 만큼 많이 수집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에이디에이치디를 판별할 수 있는 단일 검사는 없습니다. 우리 보통 팔다리 부러지는 아이들 제가 이야기 예로 많이 드는데요.
네.
팔다리 부러지면 이렇게 엑스레이 사진 보면 명확하게 보이니까 부모님들도 안심을 하시는데 에이디에이치디는 뭐 엠알아이, 씨티, 뇌파 이런 거 찍어보고 싶다 이야기 말씀하시는데 그런 것들만 가지고는 진단을 내리기는 명확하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쓰는 주의력 검사 도구, 그리고 임상심리 검사, 지능 검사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부모님들과의 면담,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의 의견들을 다 종합을 해서 소아정신과 의사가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예, 그렇군요. 그러면 에이디에이치디라고 진단을 딱 받았어요. 치료를 해야 될 텐데 치료 기간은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잡으면 될까요?
그 약물 치료를 언제까지 해라라고 되어 있는 기준 자체는 명확하게 없습니다. 그래서 외국 이렇게 한 치료 가이드라인에서는 보통 한 일 년 정도, 이 년 정도, 일, 이 년 정도 치료를 좀 받고 약효가 좀 있다고 생각이 되면 계속 유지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저는 임상적으로 부모님들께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한 일 년 정도, 일 년 내지 이 년 정도 치료를 하고 주의력 검사를 좀 확인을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주의력 결핍에 관한 증상들이 명확할 경우에는 그 검사 없이도 계속 유-, 치료를 유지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임상가와 좀, 아, 상의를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교수님 오늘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최근 많은 아동들에게서 발견되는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빠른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역시나 부모와 보호자의 깊은 관심과 관찰이 필요하다는 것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시청자 퀴즈, 정답은 무엇일까요? 이 번 에이디에이치디였죠? 당첨자는 지금 아래로 나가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내일은 씨엔엠의 대표 프로그램 소개해드리는 제작 스토리 시간 마련돼 있습니다. 늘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가는 생방송 씨엔엠 잊지 말고 내일도 함께해 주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알찬 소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